자, 그럼 먼저 뉴스 삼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이주호 기자와 함께 먼저 이야기 나눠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주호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주호 기자.
이번 주에 그 우리 권 팀장님이 미국 수출, 어, 수, 아, 출장, <laughs> 수출이랍니다.
네.
지금 수출 얘기 오늘 준비되어 있거든요. 아, 수출이 계속 얘기 입에 도는데 미국 출장으로 인해서 이번 주 한 주 동안은 뉴스 삼 플러스를 저랑 이제 유종훈 기자가 대신 좀 전해드릴 겁니다.
네. 아, 미국 출장을 갔죠. 네.
월수금 제가 나오고 그다음에 화목은 또 류종훈 기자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어떤 소식부터 전해주십니까?
그럼 일단 미국 증시가 지난 금요일에 어떻게 마감됐는지랑 좀 특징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네.
어차피 박병창 이사님이 잠시 후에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테니까요. 자, 미국 증시는 뭐 지난 금요일에 세계 지수 모두 뭐 그냥 약간 내려갔는데 저는 그것보다도 지난 금요일은 이 밑에 있는 금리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지금 금리를 보면 위에 있는 게 어, 이, 어, 십 년물 국채금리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게 삼십 년물 국채금리거든요. 이 십 년물하고 삼십 년물 모두 급격하게 뛰어오르는 모습이 보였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바로 그, 어, 고용보고서 때문이었습니다.
네.
고용이 이십칠만 명 넘게 나와갖고 굉장히 고용이 너무 탄탄한 걸로 나왔죠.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뉴스가 나오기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스위스에서 금리 내렸죠. 캐나다에서 금리 내렸죠. 유럽연합에서 금리 내렸죠. 그러니까 금리 인하의 사이클이 이제 시작되는 거냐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 기대감이 한풀 꺾이면서 이렇게 미국 증시가 하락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그 칠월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던 제이피모건 체이스 그리고 시티가 이날 비농업 고용 지표를 확인한 이후에 십일월과 구월로 각각 인하 시기 전망을 수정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기대감이 떨어진 거죠. 예, 기대감이 떨어졌는데 근데 사실 기대감 떨어진 것 치고는 미국 지수의 하락폭이 좀 적다고 생각되지 않나요?
네네네. 아, 기대감이 떨어졌으면 좀 더 빠졌어도 될 텐데.
그러니까 빠졌어도 될 텐데라고 하면 마치 뭐 하락론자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라기보다는 시장의 민감도는 많이 줄어든 게 아닌가.
에, 음,
금리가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네, 그런 게 있었습니다.
네. 아, 앞머리는 왜 내린 거냐는 지금 댓글들이 많네요.
자세한 분석은 뭐, 아, 이게 머리하러 갈 시간이 없어서 <laughs> 이게 너무 지저분하더라고요, 이게.
<laughs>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지-, 집에서 자꾸 그렇게 할 거면 차라리 내려라.
네. 내려라.
예, 내려라.
아, 그래서 이주호 기자가 아, 머리를 내렸는데 확실히 훨씬 더 좋네요.
예.
아, 인물이 좀 죽으니까 에, 훨씬 마음이 좀 편해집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쵸.
네.
아, 저도 마음에 안 들어요. 저도 마음에 안 드는데 뭐, 아, 자, 그러면 첫 번째 뉴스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떤 뉴스부터 갑니까?
자, 한국의 최대 수출국이 바뀔 것 같다. 어, 대미 수출이 중국을 일단 일월부터 오월까지 추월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laughs> 어.
만약에 이 속도대로 계속하면은 연간 기준으로도 어, 대미 수출이 대중 수출을 역전하게 되는 첫 해가 되지 않을까.
네.
만약에 첫 해가 된다면 이십이 년 만에 처음입니다.
음. 이십이 년, 그러면 이십이 년 전에 어렸죠, 그때는.
이십이 년 전에 뭐 하셨습니까?
네.
월드컵 때.
그때 뭐 십 대쯤이었을 것 같은데.
예. 그쵸. <laughs> 네.
<laughs> 아, 이십이 년, 이천이 년.
네.
아, 그때 이제 처음으로 대미에서 대중 수출이 앞서가는 시기였고, 그때부터 계속 중국이, 중국이 이제 우리의 최대 수출국이었다가 다시 지금 미국이 일 등을 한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사실 그래서 이천십 년대에 사실 그, 어, 모든 국가들이 다 힘들 때, 막 글로벌 금융 위기로 인해서 뭐 유럽 재정 위기 터지고 하면서 모든 국가들이 힘들 때 우리나라가 그나마 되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던, 그러니까 경제 성장 발전을 굉장히 빨리 할 수 있었던 게 대중 수출이었었는데 그 구도가 완전히 다시 한번 바뀌고 있는 거죠.
음. 예, 예. 아. 네. 아.
이제는 앞으로 이제 대미 수출이 우리나라 경제에 꽤 큰 영향을 차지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뭐 그런 형, 현상들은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
뭐를 주로 많이 팔아요?
아무래도 이차 전지 자동차
아.
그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대기업 쪽에서는 그렇고, 제가 잠시 후에 중소기업도 보여드릴 텐데 중소기업은 결국 이제 화장품 쪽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음. 화장품이 참 의외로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화장품 업체들이.
그러니 제가 이게 참 저 계속 취재를 하고 있거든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잠, 어, 좀 조만간 선크림과 관련된 내용을 좀 보내드릴 텐데 <laughs> 왜 이렇게 한국의 선크림을 좋아하냐, 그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좀 취재를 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선크림. 네. 네.
일단 전체적인 수출의 트렌드를 한번 보시죠.
네.
제가 화면으로 준비했는데 이게 거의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월, 일월부터 오월까지의 그 수출 추이를 본 거고요.
아, 파란색이 중국이군요.
파란색이 중국, 어, 주황색이 미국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 딱 이, 아니, 이천삼 년부터 중국이 치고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음. 네.
이때부터 이천삼 년, 이천이 년까지만 해도 여전히 미국 수출이 가장 컸었는데요.
네.
이천삼 년부터 중국이 치고 올라오기 시작해서 정말 격차가 컸을 때는 막 이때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이 되면은 대중 수출이 역대 최대 규모가 되거든요.
어.
근데 그때부터 중국 수출은 이렇게 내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네.
이렇게 내려가고 미국 수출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서,
아, 근데 우리나라 참 수출 많이 늘긴 늘었다. 이천이 년, 뭐 이천삼 년 요렇게 비교해 보니까.
그렇죠. 아, 그때 이제 우리가 중국의 중간 수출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그게 이렇게 중국은 줄고 미국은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서 교차를 하게 되는 시점이 아마 올해가 되지 않을까.
예, 절, 예, 예, 예. 어. 미국 수출은 그러니까 천천히 조금씩 늘긴 늘었네요. 늘다가 작년, 작년 한 몇, 삼, 사 년 사이에 굉장히 많이 좀 증가를 했고, 중국 수출은 급격하게 이천삼, 사 년 쫙 늘다가 정점 찍고 서서히 이제 내려오는 상황인데 결국 이제 우리나라는 그 중국의 중간재 수출하고 중국이 이제 전 세계 수출하는 요 그림에서 중국이 이제 여기저기 수출길이 좀 막히다 보니까 우리나라로부터 수입한 중간재가 많이 사라졌고.
그렇죠. 네. 그렇죠. 사실 수출길이 막혀서 공급, 그러니까 공급망 분리로 인한 수출은 조금 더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요거는 중국의 경기 둔화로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중국 내 경기 둔화.
예, 중국 내 경기 둔화로 인해서 우리가 수출하는 물량이 좀 줄어든 거고, 그다음 장기적으로 보면 당연히 이제 공급망이 분리가 되면서 중국의 수출은 줄고 그다음 미국 수출이 늘어나게 되는 그 현상은 그 공급망 분리, 그 분리로 인해서 아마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네네. 또 중국 내에서 이제 중간재를 생산한 일들도 점점 늘어나니까 또 우리나라로부터 수입하는 게 또 줄어들기도 하겠죠, 뭐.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대기업하고 중소기업을 낮춰, 어, 나눠보면 대기업은 이미 지난해에 대미 수출이 대중 수출을 뛰어넘었거든요.
음. 네.
아무래도 뭐 이차 전지라든지 자동차는 대기업에서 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은 이미 있었고, 중소기업 한번 보도록 하죠.
네네.
중소기업은 사실 그 지난 일 분기 중소기업의 국가별, 어, 수출을 보면 미국이 사십칠억 달러, 중국이 사십이억 달러.
네. 어.
어, 그래서 미국 열, 역시 이것도 미국이 앞질렀습니다.
아, 중소기업 수출도 미국이 앞서고 있다.
네, 품목별로 한번 볼게요.
네.
품목별로. 품목별로 보면은 화장품.
<laughs>
화장품 전체 국가니까 이건 삼십 퍼센트인데 이거 미국만 따로 떼어놓고 보면 미국의 화장품 수출 증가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높죠.
어. 네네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눈에 띄는 게 기타 기계류. 기타 기계류도 지금 일 분기에 중소기업 수출이 이십이 퍼센트나 늘었는데 이 중에서 미국으로 수출한 게 이백팔십팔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럼 기타 기계류가 뭐냐?
음. 기타 기계를 그거 전기 전기 그거 아니에요? 전기 설비 하는 거 이런 거?
이차 전지 관련 장비.
아, 이차 전지예요? 이차 전지 관련 장비.
네, 관련 장비입니다. 장비.
아, 이차 전지 하긴 또 공장 같은 거 막 세우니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마 우리나라의 중소기업들이 앞으로 수출이 높아지게 될, 특히 이제 미국으로의 수출이 높아지게 될 그런 품목들이 아닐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화장품 하면 또 이제 화제가 되는 게 또 올리브영 아니겠습니까?
네.
올리브영이 지난주부터인가? 올영 세일을 해요.
어, 광고 들어왔습니까?
아니, 아니, 안 들어왔, 아, 안 들어왔는데 너무 얘기를 해버렸나?
아직 안 들어왔습니까?
네, 그래서 거기가 지금 뭐 이렇게 지나가다 좀 봤는데 사람들이 우리나라 국내에서도 엄청 잘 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완전 화장품 쪽은 와, 올리브영이 그냥 싹 아도를 찍는 것 같은 느낌?
음.
<laughs> 어, 좀 시쳇말로.
아, 저는 명동을 자주 가는데요.
예. 예.
그 명동에 가보면 어, 그 메인 거리 맞은편에 다이소 매장이 있어요.
아, 네네네네네.
다이소에 그 외국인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방문을 하더라고요.
다이소에?
예.
거기 다이소는 거의 한 제가, 제가 기억이 정확하다면 거의 삼 층인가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버글버글합니다.
아, 외국인들이?
네. 그래서 근데 사실 다이소도 제가 왜 말씀을 드렸냐면 다이소가 최근에, 그러니까 비상장사긴 하지만 바-, 다이소가 최근에 되게 달라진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게 화장품을 그 되게 소규모로 나눠서 포장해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잖아요.
뭘 그렇게 사가지? 음. 음. 음.
그래서 예, 작년에 되게 다이소에서 열풍이 일었었던 게 리들샷.
다이소가? 아.
리들샷이라고 해서 예, 되게 자그마한 바늘이 들어있는 로션인데 그거 하면 이제 그 바늘이 피부를 좀 찌르고 거기에 침투해서 뭐 되게 피부가 좋아진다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것도 제가 그때 계산해 보니까 그 단위 그램당, 그러니까 단위 밀리리터당이죠.
예.
단위 밀리리터당 가격이 다이소가 더 싸더라고요.
어, 그래요?
그래서 이게 뭐 양으로 보나 가격으로 보나 거기서의 인기도 또 있고
어. 아, 그러니까 마치 우리나라도 어디 뭐 일본 같은 데 가서 무슨 돈키호테 이런 데 막 관광 코스처럼 들르듯이, 아, 다이소를 이제 많이 가시는군요.
가는 것처럼. <laughs> 그러니까요. 다이소를 되게 많이 가더라고요.
음. 자, 여튼 우리나라 뭐 화장품 뭐 이런 거 잘 팔리는 거 좋기는 한데, 아, 대중 수출도 어쨌든 같이 좀 늘어주면 좋겠는데.
네. 그, 그래서 이제 올해가 저는 그나마 조금 기대가 되고 있는 거는 중국의 경기가 전반적으로 약간씩 좀 회복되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예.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사실
아, 그것도 좀 탄력받고.
그냥 희망 고문일 수도 있는데 미국 수출 늘어나고 중국 경기 회복되고 하면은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그러면 훨씬 좀 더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 자, 대미 수출이 대중 수출을, 어, 초월할 거라는, 할 것 같다는 그런 뉴스 먼저 전해드렸고요.
네.
두 번째 뉴스 가볼까요?
자, 이번엔 배터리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 이거는 산업연구원에서 아이알에이 덕분에 미국, 배, 미국 배터리 시장에서 한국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긴 했는데 근데 이게 만약에 트럼프가 재집권을 하게 되면, 어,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해서, 어, 산업연구원 쪽에서는 아이알에이 법안 자체를 아예 폐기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결국은 투자 위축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약간의 타격은 있을 수 있다.
음. 네. 어. 음.
여기에 대한, 어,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그 연구 자료를 내놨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일단 그 미국 배터리 시장 점유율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음.
한국과 일본, 중국이 미국 배터리 시장에서 어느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오 년 캐파 전망으로 보면 거의 칠십육 점 팔 퍼센트로 압도적이죠.
한국이?
네.
한국이 미국 배터리 시장의 칠십 퍼센트가 된다고요?
이십오 년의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판매량 기준으로 보면은 사십이 퍼센트고요.
네.
네, 근데 그래서 뭐 일본을 제치고 우리가 압도적인 일 위가 될 것 같은데 결국은 아이알에이 법안으로 인해서 우리가 에이엠피씨를 받기 위해선 생산량이 많아야 되는 거잖아요.
어.
생산량이 많아야 되는데 만약에, 만약에 이제 그 그 아이알에이 법안이 좀 위축이 된다면, 위축이 된다면 캐파 증설의 투자 자체가 감소할 수가 있고 생산량에 따른, 어, 에이엠피씨 보조금도 더 적게 받을 수 있고 그 논리입니다.
음. 저건 누가 근데 전망한 거예요?
산업연구원이요.
우리나라?
네, 산업연구원에서.
약간 우리나라를 이십오 년에 좀 더 희망적으로 본 거 아니에요, 저거는?
<laughs> 근데 이거는 그 기업들이 미국에 우리가 몇 년도에 얼마 투자해서 얼만큼의 캐파를 가질 겁니다를 다 그 전망을 해놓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투자를 계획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 투자 계획에 따른 전망이기 때문에 그걸 그렇게 임의대로 전망했다고 <laughs> 보시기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아니, 그 계획이라는 게 좀 조금 희망, 희망적으로 가지 않나.
아, 그렇죠. 네. 기, 그 계획이 좀 지연될 가능성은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여튼 뭐 일본은 점점 줄어들고 우리는, 어, 내년에 크게 늘어나는 그런 이제 전망이 있는데 아이알에이를 만약에 트럼프가 손을 대게 되면 그 전망보다 좀 낮춰질 수도 있겠다.
정확한 지적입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전망하는 이유가 실제로 한중일 삼 국의 미국 배터리 시장 월별 점유율 추세를 보면은 한국이 일본을 앞지르기 시작한 게 지난해 유월 이후였었는데 이 시기가 바로 아이알에이 전기차 구매 세액공제 배터리 요건이 적용된 직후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이알에이로 인해 수혜를 받았던, 수혜를 받으면서 일본을 역전한 게 우리나라가 작년 유월이었는데 그러면 이게 다시 한번 위축이 될 경우 우리나라는 좀 어려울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네. 음. 네.
자, 그런데 이제 그 투자 규모가 축소가 되면 결국은 아이알에이 지원 규모가 축소가 되고 전기차 보급 속도가 늦춰진다면 미래 이익을 기대하면서 이제 투자를 단행했던 한국 기업들의 미국 내 투자도 조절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음. 네.
그게 바로 이제 바로 정프로님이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그겁니다.
음. 네네네.
이거 되냐? 그 말을 산업연구원에서 했는데 그걸 너무나도 정확하게 미리 지적을 해주셨네요.
음. 네. <laughs> 아, 근데 이십오 년에 아무래도 뭐 올해보단 당연히 늘긴 늘 것 같긴 한데 원래대로라면 계획대로라면 우리가 훨씬 더 많이 늘어야 될 건데 트럼프 아저씨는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이게 우리가 늘 예상했던 것 이상의 뭔가를 보여주잖아요.
네. 음. 네.
<laughs> 그래서 그냥 줄어드는 게 아니라 확 줄어드는 거 아닌가 걱정을 또 하기도.
음. 그러니까 이제 산업연구원에서도 지적하는 바가 뭐냐면 그럼 줄고 늘고를 미국 정책에 그냥 우리가 의존할 수밖에 없죠.
네.
의존할 수밖에 없지만 그럼 거기에서 우리가 어떤 정책적 레버리지를 쓸 수 있을 것인지를 지금부터 계산해 놓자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어떤 걸 쓸 수 있냐면 일단 지금 한국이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던 미시간이라든지 오하이오, 테네시 이런 미국 내 일곱 개 주에 대해서 한국 기업이 그럼 투자를 했을 때 어느 정도의 그 너희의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경제적 효과가 있었는지를 분석해서 이거 투자 단행을 그러니까 투자를 줄이게 되면 니네가 힘들걸 이라는 걸 계속 주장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음. 네. 네. 음.
물론 주장한다고 다 먹히는 건 아니겠습니다만 거기에서 우리가 일자리를 얼만큼 이뤄냈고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니네가 이것 때문에 니네 주의 지디피가 이만큼 올라갔는데 캐파 생산 계속 있어야지 니네도 올라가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라는 거죠.
네네네. 음. 네네네. 음.
그리고 지금 저는 다음 뉴스랑 연결선상에서 인-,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를 또 전해드릴 건데, 결국은 그럼 이에스에스, 이에스에스 쪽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를 또 다음 뉴스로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 이제 다음 뉴스 넘어가기 전에 트럼프가 좀 이긴 주들, 그러니까 트럼프의 표를 많이 던진 주들의 어, 공장을 많이 좀 어, 건설해서 만약 그렇게 되면 설령 바이든이 돼도 어쨌든 바이든이 되면 이 아이알에이는 쭉 갈 테니까 뭐 큰 문제가 없고, 트럼프가 됐는데 만약에 됐는데 어, 트럼프 지지하는 주들의 만약에 일자리가 줄어드는 쪽으로 만약에 가게 되면 트럼프 압박 좀 해라 이런 식으로 로비를 좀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정확하게 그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경합주 분석.
아, 그걸 좀 하자는 거군요.
네.
예. 아, 정프로 대단한데요.
<laughs> 오늘, 오늘 불타오르시는데.
<laughs> 예, 아, 예, 그냥 뭐 눈이 훤히 보냅니다.
어.
보입니다, 그냥 지금.
<laughs> 그렇습니다.
네, 우리 이주호 기자. 자, 세 번째 뉴스 그럼 바로 이어가 볼까요?
세 번째 뉴스는 태양광 이야기인데, 어, 중국 태양광 기업이 어, 동남아 일부에서 생산을 중단했다라고 하는 노-, 로이터의 뉴스가 있었습니다.
네.
이게 근데 결국은 이제 이에스에스로 가게 되는데, 제가 지난번에 그 인뎁스에 나와서 그 말씀 한번 드렸었잖아요.
음. 네.
미국의 뭐 전력 생산량 뭐 늘어나고 데이터 센터에서 전력 사용량 늘어날 거고, 그러면서 하다 보니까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다 태양광 지으려고 하는 미국 기업들 많고, 근데, 근데 그, 그 태양광은 일단 중국의 과잉 생산 때문에 태양광 패널이 가격이 낮아서 많이 짓는 거고, 요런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네. 네네네네네. 네.
같은 연장선상입니다.
네.
결국은 이제 미국에서 최근에, 어, 동남아 사 개국에서 우회 수입이 되고 있는 중국산 태양광 패널에 대한 관세 유예 조치를 중단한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중국산인데 원쿠션으로, 원쿠션, 투쿠션으로 둘러서 이제 미국으로 가는 이걸 이제 막겠다는 거죠?
네. 막겠다는 게 지난 목요일부터 시행이 됐는데, 그러고 나니까 바로, 바로 그 중국 롱기 그린 에너지라든지 트리나솔라라든지 이런 그 중국 태양광 패널 업체들이 갖고 있었던 베트남 그리고 태국 공장들이 유지보수 폐쇄에 들어간다.
예. 네. 아, 공장들이 문을 닫아.
바로 나온 겁니다.
아, 거기, 네, 우회 수출 막히면 뭐 사실 갈 데가 없으니까.
네, 그러면 이제 구조조정에 들어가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감이 있는 거죠.
예.
아마 그래서 이게 이 뉴스가 오늘 시장에 이제 한화큐, 그 한화솔루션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에게 바로 적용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어, 사실 중국의 이 차 전지도 뭐 예를 들어 리튬 같은 경우도 공급 과잉 때문에 우리가 많은 힘들, 힘이 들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근데 태양광 패널도 공급 과잉 때문에 우리나라가 너무나도 힘들고 있는 상태인데 이게 구조조정에 들어간다면 좀 일말의 희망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음.
다만 우리가 너무 섣불리 좋아하진 말아야 될 것 같은 게 뭐냐면 롱기 에너지, 그린 에너지 테크놀로지가 어, 동남아시아의 다른 공장 중 일부가 여전히 운영되고 있다고 말하면서 결국 지금 어, 생산을 멈춘 곳은 전체 생산의 십 퍼센트 미만밖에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게 그럼 구조적, 그러니까 그 구조조정이 아주 본격적으로 일어날 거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날 제가 또 말씀드렸던 게 뭐였었냐면 어, 이제는 재고가 줄어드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긴 하지만 태양광 패널의 재고가 줄어들긴 하는 걸 봐야 되긴 하지만 결국 올해 미국에서 생산, 아니, 그러니까 미국에서 설치될 태양광 패널의 양이 대략 삼십팔 기가와트에서 한 사십오 기가와트 정도로 어, 전망이 되고 있는데 여전히 미국 내에 있는 태양광 모듈은 재고가 거의 사십 기가가 넘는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음. 음. 네. 음.
그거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이거 하이투자증권에서 내놓은 자료인데 사십일 기가와트 정도를 설치할 수 있을 만큼 재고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지금 중국의 구조조정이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올해는, 올해는 여전히 재고를 쓰는데 시간을 소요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렇게 된다면 그 다시 재고를 쌓기 위해서, 그리고 재고가 부족해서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기 위한 물량을 우리나라라든지 아니면 퍼스트 솔라라든지 미국 기업에서 공급을 하기까지는 약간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그럼 그, 그 재고가 줄어드는 거는 우리가 시간을 두고 좀 봐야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요.
네네네네. 음. 네. 네.
그리고 결국은 이제 이게 어디로 갈 거냐?
음흠.
이에스에스로 갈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K배터리가 지금 캐즘 때문에 굉장히 힘들잖아요.
음. 네.
근데 결국은 이 태양광 패널을 설치는 하는데, 음, 패널은 설치하는데, 어, 패널 설치해서 전기를 생산했지만 결국 그때 말씀드렸던 게 독일에서 일시적으로 마이너스 전력 전기값이 만들어졌다고 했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한여름에 태양 조광량이 많을 때는 생산량은 많은데, 근데 사용량은 그때 적으니 그럼 그때는 일시적으로 마이너스가 될 수 있고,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결국은 해야 될 거는 이에스에스 설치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음.
결국 그 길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우리나라 이차 전지 업체들이 그 좀 숨통을 틔울 수 있는 건 이 이에스에스가 될 거고, 그리고 어, 그 우리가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많은 업체들이 어, 그 전력기기라든지 그리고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겠지만 결국 그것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해서는 이에스에스 설치가 필수가 될 것 같고, 그런 식으로 공급망의 그 흐름이 이어지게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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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이에스에스는 물론 저 굉장히 수요가 또 늘어날 것 같긴 한데 예를 들면 자동차 배터리나 뭐 이런 거보다는 뭐라 그래요?
네.
그 가격 자체가 좀 같은 킬로와트 시당 좀 싸지 않아요? 이에스에스가?
같은,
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같은 용량의 배터리라고 치면 자동차 배터리는 예를 들어 뭐 어, 일, 일 뭐 기가와트당 뭐 얼마 뭐 천만 원 받는다 치면 이에스에스는 이거보다 가격이 훨씬 좀 낮지 않냐는.
네. 가격의 기준이 아니라 보통 그래서 이에스에스 쪽에는 엘에프피 쪽을 쓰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뭐 엘지엔솔도 그렇고 엘에프피 이에스에스를 지금 계속 추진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예. 음.
근데 대신 그런 건 있습니다.
네.
결국 이에스에스는 자동차와 다르게 뭐 무게라든지 부피에 대한 그 부담은 좀 덜한 편이니까 훨씬 더 많이 넣을 수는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네네네네. 그 예언 하나 아, 가자면 조만간 중국과 아, 사우디 혹은 중국과 이란 혹은 뭐 중국과 중동의 그 나라들과 아, 곧 이 태양광 어마어마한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 건설 뭐 협력 뭐 이런 거에 대한 뉴스가 나올 겁니다.
네. 음.
아, 그때 되면 또 이날 방송, 오늘 방송을 아마 성지처럼 다시 보시게 될 겁니다.
음.
아, 정프로는 정말 예, 국제적인 감각마저.
오늘 좀 좋으신데요?
예, 아, 요 뉴스가 이제 곧 나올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중국과 뭐 무슨 협약 맺어 뭐 이렇게 악수하고 이런 사진 뜨면서 이제 아, 태양광 발전 요거 뉴스가 곧 나오게 될 겁니다.
네.
아, 참 대단합니다. 자, 우리 이주호 기자, 아, 요런 인사이트 이제 조금 더 어, 시간이 지나면 아마 이주호 기자에게도 생길 겁니다.
네. 아.
예, 이건 뭐 그냥 하루 이틀에 생기는 건 아니니까.
주말에 혹시 뭐 하셨, 좋은 일 있으셨습니까?
주말에 점집 다녀왔어요, 점집.
<laughs> 네.
<laughs> 네, 우리 이주호 기자와 함께 뉴스 플러스 어, 가봤고요. 배터리 관련돼서 조금 좋은 소식들이 좀 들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워낙, 워낙 이제 배터리에 지금 저 말리신 분들이 많아갖고 어, 다행히 뭐 그런 조금은 괜찮은 뉴스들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그러니까요. 네. 네네.
이주호 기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어, 내일 모레 예, 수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 네, 수요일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근영, 이선혁, 차경인, 염승환 투자 마스터들의 세심한 케어로 건강한 투자 습관을 만드세요. 삼프로 멤버십, 삼프로 앱에서 확인하세요.